자, 주목. 니들 중에 나랑 싸워갖고 이길 수 있겠다. 손?
안녕하세요, 호영쌤입니다. 어, 방학의, 방학 전에 좀 바빠가지고 강의를 못 찍다가 이제 바쁜 게 좀 지나가서 열심히 강의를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화면 보고 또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if문을 좀 배웠었어요. if문이 그 여기 오 번까지 저번 시간에 했었거든요. 육 번을 가기 전에 한 가지 좀 배우고 넘어갈 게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을 먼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논리함수입니다. 논리함수. 자, 이게 뭐냐면은 어, 함수가 컴활 시험에 나오는 거는 한 두 개밖에 없어요. and하고 or예요. and하고 or. 이거는 재료가 어떻게 되냐면 이 함수 안에 어, 식을 써주면 돼요. 식. 일, 식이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식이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점점점 이렇게 계속해서 안에다가 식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얘가 뭘 하느냐면은 얘는 결국은 이 들어온 식들을 이게 옳은지 아닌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단해서 그 결과를 뿌려주는데 그 결과를 딱 두 중, 결, 결과가 둘 중에 하나예요. 결과는 true 아니면은 false, 이 둘 중에 하나로 결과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게 바로 and하고 or 논리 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논리에 맞냐, 맞으면은 true 아니면은 false 이렇게 내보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음, <clears throat> 그 안에 들어가는 이 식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면 다른 말로는 조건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근데 선생님이 예전에 if문 할 때도 강의한 적이 있는데 이 식이라는 거는 부등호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부등호가 포함되어 판단이 되는 것, 이게 논리함수입니다. 그리고 부등호는 부등호는 생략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떨 때는 부등호가 있고 없으니까 식이라는 게 그냥 써도 되는 거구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쨌든 이 식이라는 거, 조건이라는 거는 부등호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생략되기도 함. 이렇게 정리를 일단 할게요. 그러면은 and하고 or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and, or 이건 뭐냐면 잠시만요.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네. and는 여러분도 이 짐작을, 짐작을 하실 수 있겠지만 식이 들어가잖아요. 식. 첫 번째 조건. 식이랑 조건이랑 지금 같은 말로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 이렇게 들어오면 이 두 개가 모두 이 들어간 식이 모두 만족하면 그때는 true를 반환해 주는 게 and예요. 아니면 false겠죠. 아니면 false. 아이고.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또는은, 또는은 우리 예전에 그 다른 거 배울 때도 이걸 했었어요. and하고 or. 그거 데이터베이스 함수 할 때 했었죠. 그래서 and는 같은 줄에 적고 또는은 다른 줄에 적고 뭐 이런 거 했었습니다. 이거는 한 개라도 지금 들어간 식들 중에 한 개라도 만족하면 그때는 true, true 아니면 false인 거죠. 자, 이게 and하고 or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직접 연습을 해봐야 이 논리함수를 제대로 이해하겠죠. 그래서 선생님 좀 샘플을 가져왔는데, 아, 이건 아니고 잠시만요. 여기 있다. 이렇게 딱. 선생님이 최근에 재밌게 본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집어넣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쉬운 문제부터 응용된 어려운 문제까지 같이 한번 싹 풀어보면서 이 논리함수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선생님 최근에 제일 재밌게 본 거예요. 사실 소년시대 너무 재밌더라고요. 여기 저 노라조가 이판사판이라는 노래 부르는데 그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자, 주모.
또 임시완도 연기도 너무 잘하고 충청도 사투리도 너무 재밌고 해가지고 너무 재밌게 봤어요.
니들 중에 나랑 싸워갖고 이길 수 있겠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nd라는 거는, 이 논리함수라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단 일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손?
일 번 문제. 자, 이겁니다. 몰입도가 구 이상이면 true래요. 조건이죠, 이게. 구 이상이냐. 이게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몰입도, 요게 구가 넘어가면 true, 아니면은 false를 만들라 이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and, and. 어, 선생님 이거 조건이 한 개인데 and를 쓰나 or를 쓰나 무슨 상관이에요? 네, 맞아요. 조건이 한 개인 경우는 and, or 구분이 사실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or를 써도 돼요, 사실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하고 이 안에다가 그냥 식만 적어주면 돼요. 식만 계속해서 컴마를 구분해서. 근데 지금 식이 한 개 있는 거죠. 몰입도가 구 이상이면, 그러니까 몰입도가 이게 구 이상이면 끝이에요. 끝. 요렇게 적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and 치면, 아, 구가 넘으니까 true가 나오죠. 그리고 이거 채우기 해보면 구가 넘는 거는 다 true지만 아닌 거는 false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바로 논리 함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감이 잡힐락 말락 하니까 한번 또 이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이 번. 이걸 다 풀고 나면 여러분도 익숙해질 거예요. 자, 여기는 조건이 지금 보면은 몰입도가 그리고, 그리고 편안함이 모두 구 이상이래요. 지금 조건이 두 개죠. 두 개. 그래서 이런 경우는 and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니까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그래서 몰입도가 구 이상, 몰입도가 구 이상인 거 아까 했었죠, 이거. 그리고 식을 하나 적었으면 또 하나 적을 때 컴마를 적-, 치고 두 번째 식을 적으면 됩니다. 두 번째 식은 편안함이 구 이상이니까 편안함 또 클릭하고 얘도 구 이상 이렇게 가로 닫으면 끝이에요. 이렇게 식만 계속해서 넣어주는 게 논리함수입니다. 자, 이것도 엔터 쳐볼게요. 자, 이거 false. 이거는 왜 false죠? 구 이상 맞는데 이 편안함이 구가 안 넘으니까 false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쭉 내려보면 어? 아, 네. 둘 다 구 이상인 게 없죠, 지금. 둘 다. 그래서 모두 false가 나온 거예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삼 번을 풀어볼게요. 삼 번. 삼 번 문제 뭐냐면 똑같아요. 몰입도 편안함이 구 이상인데 이제는 그리, 그리고가 아니고 또는이에요. 또는. 그러면은 우리 또는은 오화라 그랬죠. 오화. 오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화. 그래서 이거 똑같아요. 그러면 몰입도가 구 이상, 그 다음에 편안함이 구 이상, 요렇게 해요. 어, 선생님 여기 몰입도하고 편안함이니까 뭐 이렇게 한 칸으로 안 하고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구 이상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렇게 하는 실수들도 학생들이 종종 하는데, 여러분 지금은 이거를 언제 범위를 잡고 언제 한 칸을 클릭하는지 구분하는 거는, 범위를 잡는 거는 어, 이 퍼센트 끝나는 함수 걔네들 할 때 이렇게 범위를 잡았었어요. 근데 지금같이 각 줄별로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지금 소년시대는 뭐, 비질란테는 뭐, 비긴어게인은 뭐, 각 줄별로 나와야 될 때는 각 줄마다 식이 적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다 잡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편안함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범위로 잡으면 안 되고 각 줄마다 결과를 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라도 구 이상이면 true가 되는 거니까 지금은 다 둘 중에 하나는 구가 넘어요. 그래서 다 true가 된 거예요. 어, 선생님 그러면 한번 이거 칠로 바꾸면요. 네, 그러면은 false로 되겠죠. 둘 다 구를 못 넘었으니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자, 화면을 좀 줄일게요. 그리고 일, 이, 삼 번 풀었으니까 요걸 좀 숨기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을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를 다 풀 때쯤이면 여러분들도 이 논리함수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이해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구분이 드라마이고, 구분이 드라마래요. 드라마. 그리고 이고잖아요. 이고. 그러니까 뭐죠? 그리고니까 and죠. And. And. 어, 감기가 좀 걸린 것 같아서. 자, 구분이 드라마래요. 드라마. 이번에는 이상이 아니니까 드라마랑 같은 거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드라마. 이렇게 구분이 드라마이고, 몰입도가 구 이상이면, 여기 얘가 구 이상이면 요거죠, 요거. 요렇게 해요. 어, 선생님 여기는 왜 따옴표 안 해요? 예, 숫자는 안 하고 문자를 표현할 때 꼭 따옴표로 묶어준다고 예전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쳐보면 얘는 드라마고 구가 넘으니까 당연히 true죠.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구가 넘는 거 드라마이고 둘 다 만족하는 거는 비질란테와 소년시대의 어떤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 번 풀었고요. 또 오 번, 바로 또 오 번 가보겠습니다. 오 번. 자, 오 번은 등급이 십팔 미만이거나 여기서 십팔 미만이래요. 여기 그럼 이거 세 개네요. 또는 이거나죠. 이거나. 그러니까 또는이니까 요거, 요거고, 그 다음에 편안함이 구 이상이면, 그러니까 이거는 또는이니까 or를 쓰면 됩니다. or. 그래서 또 차례대로 어, 등급이 십팔 미만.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아, 십팔 미만이니까 는이 안 들어가죠. 이상 이하에는 는이 들어가지만 미만, 초과 이런 거는 는이 안 들어갑니다. 십팔 미만이거나, 그리고 편안함이 구 넘는 거, 편안함 클릭하고 어? 구 이상이면, 아이고, 구 이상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엔터 쳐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육 번. 여러분, 이 논리 함수가 혼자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어요. 다른 함수랑 같이 쓰입니다, 보통. 또 그건 나중에 또 해볼게요. 자, 드라마 이고, 이고, 몰입도 또는 어 이건 좀 복잡해요. 자, 요런 문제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육 번에 보면은 구분이 드라마 이고, 이고, and잖아요. 근데 몰입도 또는 편안함이 구 점 이상이래요. 아, 구 점이래요. 그럼 여긴 또 오는, 또는이에요. 또는 오와. 그래서 이거는 차근차근 앞에서부터 식을 적어줘 가면 됩니다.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명심하십시오. 자, 처음에 구분이 드라마래요. 그럼 and니까 이고니까 이고, 그리고 그 다음 만족하는 걸 찾는 거니까 구분이 드라마 이고 드라마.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몰입도 또는 편안함이 구 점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어? 여기서 갑자기 오와 또는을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and 속에 있으니까. 그래서 요때는 요 두 번째 조건으로 또는을 쓰는 거예요. 또는. 요렇게. 그래서 요 안에다가 두 개의 식을 넣어주면 됩니다. 몰입도 또는 편안함이 구 점이니까 구 점 이면이에요. 지금은 또 이면. 이상 이하가 아니라. 그러니까 몰입도가 구 점이고 이거나 편안함이 이퀄 구인 거. 요렇게. 자, 요게 조금 복잡해졌죠. 자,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드라마 이고 또는 아니 아니 드라마 이고 그리고 요렇게 둘 중에 하나가 구라면, 두, 둘 중에 하나가, 그쵸? 구이면 그때는 true. 그러니까 요거 하나, 요거 하나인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문제를 만나면요, 너무 어렵다고 느끼지 말고 앞에서부터 그냥 말 가는 대로 차례대로 적어주면 돼요. 드라마이고, 여기 드라마이고, 여기까지 봤을 때 이고니까 and로 했고, 그 다음에 또 적으려 봤더니 여기서 지금 또는을 표현하고 있으니까 두 번째 조건으로 or를 넣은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의 결과가 나오겠죠. true나 false가 나올 거 아니에요. 또는이. 어, 둘 중에 하나라도 구랑 같은 거가 있으면 얘가 true겠죠. 아니면 false겠죠. 그럼 그 true, false가 나오니까 얘도 true고 얘도 true인지 비교를 해서 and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거 한, 요거 한번, 한번 볼게요. 자, 둘 중에 하나가 구가 있어요. 여기 몰입도. 그래서 얘는 true가 나오는 겁니다. 얘는 true. 요 앞에 조건도 true. 그래서 둘 다 true니까 and는 결과가 뭐가 나오죠? true가 나오는 거죠. 둘 다 true일 때만 true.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요게 육 번입니다. 요 정도 수준까지 컴활 시험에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칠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논리함수에 대한 연습이 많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 칠 번은 뭐냐면, 어, <clears throat> 다른 함수랑 같이 쓰이는 경우입니다. 특히 if나 if랑 많이 같이 쓰여요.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에서도 and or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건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if문이랑 같이 짬뽕해서 쓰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등급이 십오이거나 편안함이 구 이상이면 조건이 두 개예요. 이렇게. 그래서 아, 십오이거나 편안함이 구 이상. 이거나니까 또는이죠. 또는. 또는 한번 적어볼게요. 또는, 또는. 자, 등급이 십오이거나 는 십오. 그 다음에 어, 편안함이 구 이상. 편안함이 구 이상이면, 자, 얘가 이러면은 여기까지는 우리가 할 수 있죠. 그쵸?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만약에 맞으면 그때는 추천이라는 말로 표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추천인 거죠. 아니면 얘는 빈칸으로 표시하라. 이, 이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한번 이걸 보면은, 자, 여기, 여기서 보시죠. 얘의 결과가 true 아니면은 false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if의 첫 번째 값으로 써주는 겁니다. if의 첫 번째 값도 역시 조건이었는데 그 조건에 얘를 넣는 거예요. 어, 선생님, if 할 때 지금까지 if도 조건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늘 부등호를 넣는데 여기 부등호 넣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는 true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선생님, 여기는 왜 큰 따옴표 안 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이걸 큰 따옴표 하면 true라는 문자로 인식하고요. 그냥 true라고 쓰면 컴퓨터에서 true라는 값으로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얘도 숫자랑 비슷한 거예요. true, false라는 값이 엑셀에서 아예 정의를 해놨어요. true는 사실 일이고 false는 영인데요. 어, 정의를 해놨기 때문에 true, false는 우리가 큰 따옴표 없이 그냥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이 or가 갖는 값이 true라면 그때는 추천. 아이고, 추천. 그쵸? 아니면 빈칸으로 하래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true이면 추천이 나오고 아니면 빈칸이 나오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논리함수는 보통 if문이랑 이렇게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이 여기 문제들을 다 요, 요 게시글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기를 한번 싹 한번 풀어보시길, 직접 한번 풀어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어, 요 일, 이, 삼 번 여기까지는 좀 쉬울 수 있지만 이 육 번, 칠 번이 조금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면 정말 다행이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요거 말고도 요 다음 if문 강의 마저 할 때 거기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때 또 문제를 많이 만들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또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if문을 이어서 하기 전에 이 논리함수에 대해서 좀 배워봤고요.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어, 선생님 근황을 조금 얘기를 하자면요. 사실 방학 전에 엄청 바빴어요. 그래서 이거 강의를 올릴 시간이 없어서, 어, 일을 다 처리하고 이제 좀 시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원래 제가 이 구독하신 분들과 그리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때문에 아, 이걸 계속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음, 올리면서 뭔가 이게 선생님이 원래 이렇게 교사가 되고 싶었던 것도 누군가에게 지식을 전달해 주는데 보람을 느낀 건데 보람이 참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 학생들도 이렇게 올려주니까 좋아하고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 정말 많이 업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최대한 노력을 해서 컴활 이 급 다 하고 일 급까지도 어쨌든 계속해서 꾸준히 강의를 올리려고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잘 봐주시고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if문 나머지 부분, 기초는 저번 시간에 했고요. 나머지 부분 응용과 기출문제까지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연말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연말연시 즐거운 연말연시 되십시오. 오늘 이상입니다.
쉽게 쉽게 사는 세상 이제부턴 다 필요 없다. 대충대충 살기 싫다. 돌려차기 한판승.